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밌는 과학 실험 교실의 다다쌤 반가워요.
다검이에요. 반가워요.
<laughs> 우리는 날마다 물을 사용하지요. 그리고 물은 언제 어디에서든지 볼 수 있어요. 우리의 몸속에도 물이 있고 지구에도 물이 있지요. 그럼 다른 곳에는 물이 어디에 있을까요?
정수기,
오, 정수기, 바다,
바다, 호수.
호수, 맞아요. 우리 바다나 호수나 강에서도 물을 볼 수 있고 하늘에서 내리는 비도 물이죠. 또 식물이나 과일 속에서도 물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이 물을 오늘 알아보려고 해요. 물은 맛이 날까요?
아니요.
네, 물은 색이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맞아요. 물은 맛도 없고 색도 없어요.
모양도.
맞아요. 모양도 없어요. 그런데 이런 물은 변신쟁이에요. 온도가 뜨거워지면 물이 어떻게 될까요?
녹아요.
녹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물이 뜨거워진다면?
아! 저요, 저요.
네, 맞아요.
수증기가 나와요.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지요. 그럼 물의 온도가 낮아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낮아진다면 얼음이 돼요.
네, 맞아요. 고체인 얼음이 되지요. 자, 그럼 오늘은 이런 물의 특성을 가지고 손으로 이용하지 않고 물을 옮기는 실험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준비물을 소개해 주세요.
휴지,
휴지,
물, 아니, 컵 2개,
컵 2개, 물,
물, 물감, 책 여러 개입니다.
물감, 네, 책 여러 권입니다.
여러 개.
<laughs> 자, 그럼 실험 시작해 볼까요? 물을 손에 대지 않고 다른 컵으로 이동을 시킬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컵에 물을 따라주세요. 그런 다음 컵에 물감을 타볼 거예요. 물감을 짜주세요.
나온다.
와.
똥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물과 물감이 섞이게 잘 저어줄까요?
요거 준비만 안 했다.
괜찮아요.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
오, 색깔이 나오고 있어요.
색깔이 그러게 와, 예쁜 파랑색으로 되고 있네요.
한번 이렇게 슉 하자마자 바로 탁 바뀌었어요.
네, 좋아요. 자, 이렇게 물에 물감을 다 섞은 다음에 에코 물감이 들어있는 컵을 책 여러 권 위에 이렇게 책을 쌓아주신 다음에요. 컵을 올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맞아요.
요거는 여기다가
물이 들어있지 않은 컵은 반대편에 놔주시고요.
아, 이제 무슨 원인지 알겠다.
무슨 원리인지 벌써 알겠어요?
네.
오호! 미래의 과학자가 되겠는데?
여기다가 이걸 연결하면 여기 이렇게 슉 내려가면서 이쪽으로 가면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자, 그럼 다검이가 휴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너무 길은데요?
너무 길어요? 괜찮아요. 선생님이 넣을까요?
네, 제가 넣어볼게요.
네, 다검이가 한쪽만 먼저 넣어주세요. 푹 잠기게 넣어주세요.
잠겨라.
됐다. 자, 그 다음, 오. 다검이 말대로 조금 길면 잘라주면 되지요. 반대쪽 휴지가 번지고 있어요.
오, 여기 번지고 있어요. 좀 오래 걸렸.
맞아요.
이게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좋아요.
점점 퍼지고 있다.
자, 그럼 이제 기다려야겠지요? <laughs> 짜잔!
짜잔.
손을 대지 않고도 컵에서 다른 컵으로 물을 옮기게 되었어요. 자, 어떻게 손을 대지 않고 이렇게 물을 다른 컵으로 이동시킬 수 있었을까요? 그 원리는 바로 이 안에, 휴지 안에 들어있는 구멍 속으로 물이 흡수가 된 거예요. 이렇게 흡수된 물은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다른 컵으로 옮겨진 것이지요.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